네, 연립방정식과 문제 해결 부분 스스로 점검하기. 네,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식의 대입을 이용하여 푸시오라고 되어 있죠. 대입법을 이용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1번식과 2번식이 있다면은 네, 1번식을 2번식에 대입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1식을 네, 2식에 대입하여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여러분들 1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면은 먼저 x는 2y-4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분배 법칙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2식에다가 x 대신에 2y-4를 이렇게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y를 먼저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6y-12 더하기 y는 16이 되고요. 그래서 동류항끼리 7y는 12를 지금 우변으로 넘겨서 계산하면 28, 따라서 y는 4가 되겠습니다. 이 y는 4를 이제 어디다 대입하면 돼요? 여기 주어진 1식 여기 y에다가 4를 대입해서 네, 나머지 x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x는 4, 2, 8 빼기 4니까 x는 4가 되겠죠. 그래서 해를 간단하게 나타내면은 4,4다 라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2번. 자, 2번도 역시 마찬가지로 식의 대입을 이용해서 풀 건데요. 네, 역시 1번식을 2식에 대입하면 되겠죠. 2식에 대입. 자, 그래서 2x 마이너스 y 대신에 1 마이너스 x를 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1 플러스 x가 5가 되고요. 그러면 동류항끼리 3x 그리고 마이너스 1을 우변으로 넘겨서 계산하면 6, 따라서 x는 2가 되겠습니다. 이 x는 2를 1번식에다가 넣어서 대입하면요, 1 마이너스 2가 되니까 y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고요. 네, 순서상으로 간단하게 2, 마이너스 1이라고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계산 연습 열심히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을 두 식의 합 또는 차를 이용하여 푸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감법을 이용해서 풀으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자, 1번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x의 개수를 맞춰도 되고요, y의 개수를 맞춰도 돼요. 그래서 x의 개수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번식, 2번식이라고 두었을 때 1식의 양변에 2를 곱하면은 그러면은 x의 개수를 똑같이 맞출 수 있겠죠. 그러면은 4x 더하기 2y는 18이 되고요. 그래서 4x 마이너스 3y는 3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두 식을 이제 빼주면 그러면은 x의 개수가 사라지게 되고요. 2y 마이너스 마이너스 3y니까 얘는 어이구 얘는 5y가 되겠죠. 그리고 18에서 3을 빼면 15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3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이 y는 3을 어디다 대입할까요? 여기 1번식에다가 y 대신에 3을 넣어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2x 더하기 3은 9가 되어서 2x는 6이 되고요. 따라서 x는 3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x는 3, y는 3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2번도 마찬가지로 주어진 위의 식을 1번식, 아래식을 2번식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어떤 y의 개수를 이번엔 맞추는 게 편하겠죠. 왜냐면은 x의 개수를 맞추려면은 3과 2의 최소 공배수로 6이잖아요. 그래서 1번식, 2번식을 모두 바꿔줘야 하지만 y의 개수를 맞춘다 하면은 2번식만 바꿔주면은 개수를 똑같이 맞출 수 있겠죠. 그래서 3x 더하기 5y는 2가 되고요. 2번식의 양변에다가 5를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5y는 5가 되고요. 이제 두 식을 더해주면 그러면 5y 마이너스 5y가 서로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7x는 7이 되어서 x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이 x는 마이너스 1을 어디다 대입할까요? 1번식과 2번식 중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냥 편한 것을 고르시면 돼요. 선생님은 2번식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1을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 마이너스 y가 1이 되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y가 2가 넘어가면서 마이너스 1이 되어 y는 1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1, y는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3번 문제. 자, 이렇게 계수가 정수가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계수를 정수로 바꿔주면 되죠. 계수를 정수로 바꾸는 방법은 분모의, 이렇게 계수가 분수인 경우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주면 될 거예요. 2와 3과 6의 최소 공배수는 6이기 때문에 양변에다 6을 곱해줄 거고요. 2번식은 지금 분모가 3밖에 없죠. 네, 분모가 3밖에 없기 때문에 3, 3. 그래서 양변에다가 3을 곱해줘서 네, 없애줄 겁니다. 아, 계수를 정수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1번식 양변에 6을 곱하면은 네, 3x 더하기 2y는 1이 될 거고요. 그리고 2번식은 x-3y가 4가 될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한번 그 가감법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위의 식을 기역식이라 하고 밑에 식을 니은식이라 하면 니은식의 양변에다가 3을 곱해줘서 x의 개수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x 더하기 2y는 1이 되고요. 3x 마이너스 9y가 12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두 식을 이제 빼주면 3x가 사라지게 되면서 11y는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따라서 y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계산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y는 마이너스 1을 어디다 대입할까요? 네, 여기 니은식에다 대입하면 조금 효율적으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x, y 대신에 지금 여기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3은 4. 그러면 x가 얼마다? 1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x는 1, y는 마이너스 1. 2번. 자, 2번은 소수네요, 계수가. 그러면은 소수가 더 계산하기 쉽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양변에 10의 거듭제곱 중에 하나를 적당히 선택해서 곱하면 되겠죠. 1번식과 2번식 모두 10을 곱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x 더하기 y는 12, 그리고 마이너스 3x 더하기 5y는 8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식에다가 양변에 5를 곱해줍시다. X의 개수를 맞추는 것보다 y의 개수를 맞추는 게 효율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10x 더하기 5y는 60, 그리고 마이너스 3x 더하기 5y는 8입니다. 두 식을 이제 빼주면 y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면 x는 13x는 52가 되겠고요. X는 4가 되겠습니다. 자, 이 x는 4를 어디다 대입하냐? 역시 여기 첫 번째 식에다가 x는 4를 대입하면 효율적으로 y를 구할 수 있겠네요. X 대신에 4를 대입하면은 2 곱하기 4니까 8, 8 더하기 y는 12가 되어서 y는 4가 되겠네요. 그래서 2번식의 해는 순서상으로 간단히 나타내면 4,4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4번 문제입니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a, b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고 그 다음에 a, b 해를 구하고 각각의 a와 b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위의 식을 1번식, 아래식을 2번식이라 할 건데요. 여러분들 2번식을 조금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요. 양변에다가 한번 이렇게 2를 곱해줘 볼게요. 그러면은 무슨 일이 생기느냐? 그러면 4x가 되죠. 4x는 마이너스 2y 더하기 8이 되게 돼요.
왜 이렇게 바꿨을까요? 여기 있는 4, 여기 1번식에 있는 4x 대신에 네, 여기 2y-8을 여기다가 쏙 집어넣기 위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가능하다는 점, 네, 참고하셔서 한번 문제풀이할 때 적용해 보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2y 더하기 8 더하기 3y가 6이 되죠. 네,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 y는 마이너스 2를 어디다 대입하면 돼요? 여기다가 네, 마이너스 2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2x는 2 더하기 4가 되어서 2x는 6이 되고요. X는 3이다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해가 3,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a 더하기 b의 값은 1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5번 문제입니다. 연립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3,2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여러분 마찬가지죠? 얘가 연립방정식의 해는 1번식과 2번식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 여기다 대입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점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해보면요. 마이너스 3a, y 대신에 2를 대입하면 2b는 7. 그리고 아래식에다가도 마이너스 3,2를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b가 2가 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미지수가 새로운 연립방정식이 생긴 거죠. 미지수만 xy에서 ab로 바뀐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우리 b의 미지수가 b의 계수가 서로 같아요. 그렇죠? 절대값이 같아요. 그래서 더해주면 이렇게 사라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9a는 9가 되어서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이 a는 마이너스 1을 1번식이나 2번식 아무 때나 대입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1번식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시면요. 그러면은 3 더하기 2b가 7이 되겠죠. 그러면 2b는 4가 되어서 b는 2가 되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 b의 값을 각각 구하라 그랬으니까 a는 마이너스 1, b는 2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 6번입니다. 윤인의 가족은 평화누리길 걷기 행사에 참가하였다. 12km의 코스를 완주하는데 처음에는 시속 5km로 걷다가 힘들어서 시속 4km로 걸었더니 총 2시간 30분이 걸렸다. 네, 시속 5km로 걸은 거리와 시속 4km로 걸은 거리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연립방정식의 활용 문제는 단계별로 잘 따라가면 돼요. 먼저 미지수를 먼저 설정을 해줘야겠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딱 여기 문제에 주어져 있어요. 시속 5km로 걸은 거리 그리고 시속 4km로 걸은 거리를 각각 구하라 그랬으니까 시속 5km로 걸은 거리를 x, 시속 4km로 걸은 거리를 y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코스가 지금 이렇게 12km로 이렇게 놓여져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때 한 처음에는 이제 빠르게 이제 잘 걸었던 거죠. 시속 5km로요. 그쵸? 근데 이제 한 요쯤 가가지고 이제 힘들어가지고 이제 힘이 들어가지고 네, 시속 4km로 천천히 이제 걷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그러면은 시속 5km로 걸은 거리를 우리가 x라고 하기로 했고 시속 4km로 걸은 거리를 y라고 하기로 했어요. 이 두 개의 x 더하기 y를 하면은 총 거리가 얼마가 되나요? 12가 된다라는 거죠. 12다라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시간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어요. 2시간 30분. 그쵸? 그러면은 우리 거속시를 이용해서 시간은 우리 속력분의 거리라는 것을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요만큼을 딱 이렇게 잘라놓고 봤을 때, 네, 여기 요만큼 가는데 걸린 시간이 있겠죠. 네, 그 시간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어요? 우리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해가지고 5분의 x, 그리고 요만큼에 대한 거리도 이제 구할 수 있겠죠. 역시 속력분의 거리를 이용해서 4분의 y. 이래서 총 몇 시간 걸렸다? 2시간 30분이 걸렸대요. 여러분 2시간 30분은 몇 분이죠? 네, 210분이에요. 자, 210분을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60분의 210 이렇게 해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약분 약분 3, 2, 6, 3, 7에 21, 그래서 2분의 7로 210분을 나타낼 수 있겠어요. 잠시만요. 우리 2시간 30분은 210분이 아니죠? 네, 2시간 30분은 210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네, 60분이니까 6, 22, 120, 120 더하기 30 하면 150분이죠. 네, 60분에 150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3, 2, 6, 3, 55에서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2분의 5. 자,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연립방정식을 이제 풀어준다면, 네, 각각 시속 5km로 걸은 거리와 4km로 걸은 거리를 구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설명을 위해서 그림을 그렸던 부분은 지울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 계수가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5와 4와 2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두 번째 식의 계수를 정수로 바꿔줄 거예요. 20을 양변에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12고요. 20을 곱하면은 4x 더하기 5y는 50, 네, 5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 x의 개수를 맞춰도 되고 y의 개수를 맞춰도 돼요. 우리 y의 개수를 똑같이 한번 맞춰볼게요. 그러면 60, 그러면 4x 더하기 5y는 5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두 식을 빼면 사라지고요. X는 뭐가 된다? 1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얘를 어디다 대입하면 될까요? 여기다 대입하면은 y 쉽게 구할 수 있죠. Y는 얼마예요? 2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시속 5km로 걸은 거리는 10km가 되겠고요. 시속 4km로 걸은 거리는 2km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잘 문제를 잘 읽고 그에 대한 정보를 잘 끌어내서 연립방정식으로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로써 스스로 점검하기 연립방정식 문제 해결 파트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